네, 안녕하세요. IT시스템입니다. 이번 수리기도 메인보드 바이오스인데요. 요즘 들어 BIOS 복구가 제 영상을 보시고 좀 많이 보내주시는데요. 바이오스 복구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이제 PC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굳이 뭐 제가 영상 올렸다 해서 저희 쪽으로 안 보내셔도 됩니다. 주변에 이제 뭐 어떤 돈 받을 데가 전혀 없다고 판단하시면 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분도 멀리서 보내주셨어요. 제주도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이렇게 증상을 상세하게 기록을 다 해주셨어요. 이렇게 증상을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시면 저희가 이제 뭐 어차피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문제가 생겼겠지만 또 한여름은 이제 뭐 우연의 일치로 뭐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라고 나서 뭐 칩셋 쪽이 자연적으로 이제 불량 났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근데 우선 이제 불량 나기 전에 어떤 작업을 했는지를 정확히 이렇게 기재를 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테스트하는데 많이 도움이 돼요. 이분과 지금 요것도 이제 기가바이트 모델인데요. GA-H77-DS3H라는 모델이에요. 이분도 그래픽카드를 처음에는 이제 인식을 못 하셨고, 그래서 이제 뭐 바이오스 펌웨어 이슈가 있는 것 같아서 업데이트를 정상적으로 다 했습니다. 제가 촬영 중에 잠깐 뭐 다른 손님 오셔서 얘기를 어디까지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예, 어떻게든 간에 이제 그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시고 나서 정상적으로 업데이트가 다 되셨고요. 그리고 이제 뭐 부팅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이 팬이 돌다 멈추고 돌다 멈추고 이제 이런 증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뭐 혹시나 이제 마음에 메모리 접속 불량을 테스트 했을 것 같고요. 이제 메모리를 하나를 꽂고 이제 부팅을 했는데 팬이 이제 두 번 돌고 꺼진 거예요. 꺼지고 이제 세 번째는 정상적인 비품과 이제 부팅이 됐었죠. 되고 나서는 이제 윈도우 뭐 안에 들어가고 다 이상이 없고요. 메모리를 두 개를 꽂으면 이렇게 두 번 정도 팬이 돌고 세 번째는 부팅이 되는데 그 이전 바이오스 업데이트 전 바이오스를 화면이 뜨면서 더 이상 이제 부팅 진행이 안 되든지 뭐 진행된다 하더라도 정상적으로 컴퓨터를 쓸 수 없는 그런 이제 부팅이 계속되는 이제 그런 증상, 바이오스 화면 초기 이제 어떤 그 기가바이트 로고만 뜨고 이제 꺼진다는 이제 그런 증상이었고요. 그 이분은 이제 적어 주실 때 촬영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laughs> 제가 촬영보다는 그냥 수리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이렇게 한번 찍어 보는데요. 이분은 보내실 때 한 번씩 이렇게 메인보드 수리 이런 거 보내실 때는 이제 직접 사용하시는 CPU라든지 메모리는 필히 동봉을 해서 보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뭐 저희가 들고 있는 테스트용으로 뭐 이렇게 규격이 맞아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실제 쓰고 있는 부품들을 다 이렇게 수리하고 나서 꼽아서 테스트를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에요. 근데 이분은 이제 메모리는 이렇게 다 보내신 건 좋고요. 근데 CPU 팬까지 보내셨어요. 쿨러 뭐 서머랩 제품 같은데 아닌가? 다음 이렇게 지금 CPU 팬을 굉장히 무겁죠. 크고 이걸 보내셨는데 팬은 보내실 필요가 없어요. 팬은 수리하는데 뭐 팬이 불량나서 보내면 모르겠는데, 팬은 수리하는 데는 이제 이렇게 뭐 바이오스 테스트하고 뭐 기타 이제 수리해서 수리하는 데는 팬은 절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CPU 같이 동봉하셔야 되고요. CPU는 이제 이렇게 장착시켜서 보내시면 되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슬롯 꼽아서 오면 충격 때문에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메모리는 이제 분리를 하셔서 보내주시면 돼요. 뭐 이렇게 택배보다는 가까운 인근에 이제 이렇게 복구를 하시는 데가 있으면 그쪽에 가서 맡기는 게 맞겠죠. 우선 증상을 잠깐 보고요. 이제 펌웨어를 이제 초기화 또는 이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이제 가능한지부터 확인하고 업데이트하고 이제 aging 테스트를 해볼게요. 다른 이제 전원이나 모니터는 제가 다 꼽아 놓은 상태고요. 일단 메모리를 한 개만 꽂아 볼게요. 적어 주신 대로 작동이 되는지. 자, 이분은 이제 부저라든지 이렇게 파워 스위치는 오픈 로드 형식으로 사용을 하셨는지 이렇게 다 해서 동봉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하면 뭐 편하죠. 제가 일단 전원 한번 켜볼게요. 자, 팬이 돌고요. 자, 한번 꺼졌어요. 자, 2차 이제 가동이 되고요. 2차 가동되고 부팅이 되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제 그 부팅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초점이 좀 안 맞네요. 이렇게 이제 뜨는 증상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윈도우 부팅을 하고 다 정상으로 되었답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테스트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다시 끄고 램을 두 개를 한번 꽂아 볼게요.
팬 돌아가는 이게 증상이 조금 틀리죠. 자, 1차 꺼졌습니다. 네, 다시 인증을 하고요. 네, 부팅이 되네요. 되는데 이제 이 화면인 것 같아요. BIOS 로딩 화면에서 잠깐 떴다가 다시 꺼지는 거죠. 자, 이렇게 무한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자, 혹시 이제 이 부분이 만약에 이제 BIOS를 정상 기록하고 나서 확실하게 이제 발생한 것 같으면 윈도우에서 BIOS를 기록할 때 이 메모리 쪽 설정된 부분이 뭔가 잘못 기록됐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잘못 기록이 되고 부팅이 안 되다 보니 이제 백업 바이오스에서 정보를 읽어 왔는데 백업 바이오스가 좀 문제가 또 발생을 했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제가 늘 보여드리다시피 바이오스를 둘 다 드러냅니다. 드러내서 뭐 9버전부터 시작해서 뭐 최신 버전, 처음부터 최신 버전을 이제 테스트할 경우도 있고요. 증상은 이제 이렇습니다. 계속 이제 꺼지죠. 이렇게 화면만 뜨고. 근데 제가 이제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오스가 기록 도중에 시스템이 꺼져버리거나 하면 아예 이제 이런 화면조차 안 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가 정상적으로 다 기록되고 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업데이트 파일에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기록하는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기록하는 그 운영체제 자체에 어떤 프로그램 자체에 바이러스가 감염돼서 잘못 기록됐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건 제가 뭐 100% 이런 문제 때문에 이렇습니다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우선 좀 이제 다 분리를 하고요. 청소를 좀 하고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작업할 수 있게끔 준비를 좀 했고요. 일단 바이오스를 둘 다 드러내야 되겠죠. 드러내기 전에 이제 배터리는 좀 분리를 하고요. 얘는 바이오스를 좀 드러내기 편한 위치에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켓 위치 쪽에 붙어 있고 이러면 작업하기가 좀 까다로운데 얘는 그나마 좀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요게 M 바이오스고요. 여기 B 바이오스, 백업 바이오스겠죠. 이제 점이 있는 곳이 1번 핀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고 다시 붙일 때는 핀을 잘 보셔야 돼요. 일단 분리를 해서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버전을 기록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자, 이제 요 백업 바이오스랑 메인 바이오스 추출을 다 했어요. 일단 메인 바이오스만 먼저 테스트를 하고 나서 프로그램 기록을 하고요. 테스트를 하고 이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soldering 처리된 바이오스들이 업데이트 실패하거나 하면 좀 귀찮죠. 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한 다음에 이제 기존 칩에 있는 거를 읽어내고요. 읽어드리고 나서 프로그램을 하고 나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요건 뭐 여러 번 보여드렸죠. 자, 롬 리드기에 올렸고요. 우선 기가바이트 홈페이지에 지금 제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 GA-H77-DS3H 1.1 버전입니다. 버전은. 그래서 기존에 있는 메인 바이오스에 일단 바이오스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기존 롬칩의 용량과 다운받은 파일의 용량이 틀리면 기존 이제 칩에 있는 일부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원본 불량이든 아니든 원본 바이오스의 데이터는 항상 이렇게 추출해서 백업을 다 받아 놓으셔야 돼요. 지금 1.1 버전 안에 지금 최신 바이오스를 먼저 기록을 해 볼게요. 바이오스가 3개가 있는데 F12 지금 최신 바이오스고 2013년 11월 14일 날 올라온 게 마지막 버전이네요. 그러면 이제 안에 이제 패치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들과 펌웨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F10이라는 게 버전이고요. 확장자가 이제 버전별로 되어 있고 용량은 지금 8메가짜리네요. 8메가짜리죠. 자, read가 끝났어요. 얘를 저장을 해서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자, 일단 원본을 앞쪽에 밀어 놓고요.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파일을 뒤쪽에 밀어 넣어서 용량을 보면 8388608이죠. 이게도 8388608이에요. 이게 조금 이제 예전 모델들은 이렇게 BIOS 전체를 이렇게 그대로 올려놓는 경우가 많고요. 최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부분 업데이트 때문에 업데이트 자체를 못하게끔, 기록을 못하게끔 이제 뭐 막아놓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값이 조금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뭐 그 앞부분, 이제 기존의 롬과 비교를 해서 앞부분 쪽에 이제 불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그 용량만큼 정확히 잘라다 버리시면 돼요. 근데 하나라도 틀리게 되면 바이오스는 정상작동 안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용량을 정확히 맞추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따로 뭐 편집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최신 버전을 바로 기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기록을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F10이라는 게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이걸 불러드리고요. 다 끝까지 다 들어온지 확인하고, 자, 프로그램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기록이 다 됐고요. 쟤를 다시 이제 메인보드에 소켓을 아까 만들어 놨죠. 거기에다가 꼽아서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 메모리가 인식이 다 되고 되는지를 확인하고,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백업 바이오스에도 최신 버전을 기록을 해서 마지막에 이제 납땜 처리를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 일단 자리로 다시 옮겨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제 자리로 다시 왔습니다. 소켓은 이렇게 이제 장착이 됐고요. 예, 또 잘 되게 빌어야 되겠죠. 연결을 하고요. 소켓의 핀 방향을 잘 봐야 되겠죠. 일단 메모리는 한 개만 꽂고 부팅을 해보고요.
자, 일단 한번 켜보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 이제 초기화를 하고 나오죠. 마우스와 키보드를 좀 꽂고 일단 디폴트 옵션으로 돌리고요. 네, 얘도 지금 체크를 하고 있죠. 바이오스가 참 이쁘네요. 저번에 올린 것도 뭐 이와 비슷한 모델이었기 때문에 뭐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일단 메모리 하나는 지금 윈도우까지 들어가진 않았지만 원래 처음부터 정상이었죠. 그럼 이제 전원을 다시 종료하고요. 메모리를 하나 더 꽂아 보겠습니다. 자, 두 개를 꽂고요. 전원 켜볼게요. <clears throat> 예. 일단 정상 부팅이 됩니다. 키보드도 다 움직이죠. 맨 처음에 이제 이 증상은 초기 뭐 BIOS 관련된 이제 그림이 뜨고 다시 계속 이제 리부팅이 됐었죠. 제가 봤을 때는 잘 됐을 것 같습니다. 잘 됐을 것 같고 이제 다 꼽아 보겠습니다. 그 메모리 체크하는 부분 쪽에 기록이 뭔가 좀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업 BIOS 자체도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인식이 안 됐겠죠. 네, 지금 풀 뱅크를 다 채웠고요. 뭐 요거는 이제 그 부팅 디스크가 없기 때문에 뜨는 거고요. 뭐 키보드 잘 움직이죠. 일단 최신 버전으로 지금 기록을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마지막 버전이죠. 최신 버전이라 보다는. 일단은 다시 이제 그 백업 BIOS 칩에도 프로그램을 정상적으로 하고요. 납땜 처리를 하고 이제 최종 이제 윈도우 진입과 이런 몇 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작업만 하면 됩니다. 백업 바이오스도 지금 기록을 다 했어요. 납땜되어 있는 이 소켓을 드러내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최종 이제 세척 작업까지 마무리가 다 됐어요. 마지막에 이제 납땜 후에는 핀 배열이 1번 핀에 맞게끔 다 soldering이 납땜 처리가 잘 됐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플럭스를 좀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핀 사이에 쇼트가 있는지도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되고, 자, 이제 다시 자리를 옮겨서 이제 다 장착을 하고 테스트 윈도우를 저희가 가동을 시켜서 aging 테스트를 간략하게 해봐야 되겠죠. 간단하게 테스트하고 마무리가 잘 되면 이제 다시 고객님한테로 보내주는 작업을 해야 되겠어요. 일단 자리를 옮겨서 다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자리로 왔죠. 일단 꽂기 전에 이분이 이 그래픽 카드를 이제 인식이 안 돼서 바이오스를 업데이트 하셨다 하셨기 때문에, 일단 그래픽 카드를 뭐 모델에 따라서 인식이 되는 게 있었고 안 되는 게 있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번에는 이제 예전 그래픽 카드를 연결을 하고요. 제가 테스트용으로 들고 있는 그래픽 카드를 꽂고 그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윈도우 진입까지 해서 테스트를 할 거라서 모든 걸 연결 다 하겠습니다. 메모리도 체결을 한 번에 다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그래픽카드를 따로 장착을 했죠. 이 상태에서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초기화가 됐기 때문에 한번 인증은 할 것 같네요. 네, 부팅이 됐죠. 네, 다시 디폴트 화면으로 가고요. 지금 제가 화면 보는 각도하고 좀 차이가 있어서, 자, 일단 BIOS 버전은 지금 F10으로 되어 있죠. 최신 버전이 다 기록이 잘 됐고요. 다른 거는 지금 제가 특별하게 만져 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사용자가 직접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장을 한번 하고 이제 그 테스트용 윈도우를 부팅을 시행을 해서 최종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일단 메모리는 지금 다 장착된 상태고요. 뭐 다 이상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부팅 이미지가 없다고 뜨는 거고요. 일단 끄고.
자, 한번 켜볼게요. 예, 간만에 부팅이 잘 되죠. 부팅이 다 됐고요. 뭐 따로 테스트 해볼 거는 여기서 정보를 잠깐 볼까요? 뭐 CPU 정보도 지금 정상으로 다 읽어오는 상태고요. 메인보드 칩셋류들도 지금 다 정상이고요. 메모리가 지금 8기가를 인식하는데 이게 2기가짜리 4개네요. 4기가짜리 4개인 줄 알았는데 2기가짜리 4개, 8기가 정상 인식이 다 됐습니다. 우선 자, 테스트를 이제 부품별로 정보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얘를 이용해서 부품 테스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것만 하면 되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는 아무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펌웨어 기록도 잘 된 것 같고요. 부팅 과정에 특별한 문제도 없어 보이고요. 컴퓨터가 지금 작동되는 것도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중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에러율이 뜰 텐데 이상이 없죠. 뭐 껐다 켰다 하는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됐던 건 해결이 다 됐고요. 일단 그래픽카드도 지금 인식이 잘 됩니다. 근데 이제 홈페이지에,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올라오는 이제 마지막 버전을 기록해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최신 그래픽카드를 꼽아서 인식이 안 된다거나 하면 그거는 이제 이 기가바이트 제조사 쪽으로 기술 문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바이오스는 최신 거고 더 이상 뭐 올릴 수 있는 BIOS 프로그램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테스트가 이상이 없는 거를 지금 제가 확인했고요. 저는 이제 한 번 더 껐다가 몇 번 껐다 켰다 테스트를 하고 뭐 기타 다른 테스트를 제가 몇 가지를 해보고요. 고객님한테 다시 보내드려야 되겠죠. 제가 봤을 때는 BIOS 기록상의 문제가 맞았던 것 같고요. 수리가 이번 건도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촬영을 해달라고 <laughs> 요청하셔서, 원래 이제 이게 촬영을 안 하고 하면 이제 좀 빨리 진행이 돼요. 빨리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촬영하려고 하다 보면 또 준비 과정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조금 이제 귀찮아짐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기가바이트 바이오스 복구건도 수리가 잘 됐습니다. 그리고 바이오스가 정상적으로 업데이트가 돼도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기록 과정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렇게 불특정하게 이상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고요. BIOS 때문에 무산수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BIOS가 클리어가 안 되면 전원 버튼 자체도 안 먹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BIOS 쪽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안 건드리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이번 수리 영상도 여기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